안녕하세요. 코골면 소리숨 잘 자고 싶다 소리숨 이비인후과 이대웅 원장입니다. 제가 최근에요 병원에서 위고비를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위고비 알고 계시죠? 우리가 예전에 삭센다라고 했던 치료제가 가격도 비싸고 <laughs> 효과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저도 이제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 위고비라고 하는 제품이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glucagon like peptide라고 하는 수용체에 작용하는 작용제거든요. 얘네들은 뭐냐면 글루카곤의 이제 염기를 바꿔주거나 그래서 변형을 줘서 글루카곤이 지속적으로 좀 몸에 남아있게 만든 약이거든요. 2012년도에 해서 2017년도에 만들어져서 노보노디스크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들었죠. 그리고 2017년도에 이제 미국에서 그 허가가 됐는데 FDA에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위고비라고 하는 게 펩타이드 수용체에 대한 작용제로서 역할을 하는데, 이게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 식이를 하고 나면 소장까지 음식물이 이동을 한 후에 나오는 이제 호르몬인데요. 그 호르몬이 우리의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고 인슐린을 분비를 도와주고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식습관이 어때요? 빨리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다 먹고 5분 만에 먹고 나서 아직 이게 나중에 소장까지 이동을 하면 글루카곤이 분비가 되고, 그러면 이제 그때서야 아이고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네 이렇게 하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포만감을 유발하는 그 인슐린을 분비도 시키고 포만감을 유발을 하는 이 글루카곤을 몸에서 빨리 없어지지 않게 기본적으로 한 160시간 정도는 몸에서 유지되게 하는 게 만들어진 것들이 이 위고비라고 하는 약이라고 보시면, 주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주사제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이제 릴리에서 만든 터제파타이드라고 하는 약 성분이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glucagon like peptide라고 하는 거랑 포도당 의존성 인슐린 분비 수용체에 또 작용하는 것을 복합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이 치료가 수면 무호흡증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발표가 돼서 저도 이제 비만을 하는 병원은 아니지만 저희 치료 하나의 옵션으로서 위고비나 이런 체중 관리하는 치료제들을 도입을 하고 있거든요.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마운자로나 젭바운드라고 하는 이제 상품명으로 나올 건데, 저도 이제 며칠 후에 4월 19일인가 11일, 20 며칠 날 저도 초대가 돼서 이제 참여를 할 건데, 앞으로 이제 도입을 했을 때 이런 수면 무호흡증이나 이런 것에 적용을 해보기 위해서 그쪽 회사에서도 많이 신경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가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하는 세계에서 이제 저명한 저널인데, 의학 저널인데요. 여기에 이제 2024년도에 발표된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 논문의 결과가 뭐였냐면, 젭바운드 아니면 마운자로라고 하는 이 주사제를 52주죠? 56주인가요? 52주간 사용했을 때 나오는 결과가 수면 무호흡 저호흡 지수가 시간당 약 29.3회로 크게 감소를 했다는 겁니다. 평균이겠죠. 이 결과는 기준치 대비, 환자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수면 무호흡 저호흡 지수 대비 58.7%만큼 호전된 것으로 돼 있습니다. 야, 대단한 겁니다. 58.7%가 좋아졌다는 것은 거의 절반이 돼버렸다는 건데, 그리고 그 좋아진 수치 자체가 29.3회라고 하면 뭐 처음에는 이제 60회였을 거 아니에요. 60회가 넘어가는 수면 무호흡 저호흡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절반을 줄이면 혹시 우리가 양압기를 벗어낸 사람도 있으실 수도 있고요. 혹은 양압기를 잘 사용 못했던 사람들한테도 온전한 치료로서 적용을 할 수 있을 만한 수치가 된 거거든요. 물론 이제 우리가 항상 보조적인 요법으로서 체중 관리는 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많이 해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공식적으로 체중 관리가 잘 되면 수면 무호흡 저호흡이 좋아진다. 그리고 어쩌면 양압기에서 탈출할 수도 있는 수단으로서, 치료제로서 이렇게 발표된 것을 보고 대단히 기뻤습니다. 양압기를 실패하신 분들에게 사실은 제공할 만한 특별한 옵션이 없었거든요. 조금 침습적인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치료 결과가 그렇게 훌륭하지는 못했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옵션이 생긴다고 하면 양압기를 하면서 살을 빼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양압기를 실패하셨던 분들에 대해서 다른 옵션으로서 이런 주사로 하는 그 체중 감량 치료제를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치료를 또 빨리 받아들여서 환자분들에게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살 빠지는 거는 뭐 아주 급격히 빠지는 분도 있고요. 이제 아주 그 의지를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빠지는데, 또 이제 정상적인 시기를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치료를 했을 때 위고비 같은 경우는 15%의 체중 감량을 보고를 하고 있고, 이런 마운자로라고 하는 앞으로 나올 이 치료제는 20% 가까운 체중 감량을 보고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게 52주, 뭐 68주, 72주 막 이렇게 장기간의 치료의 결과이긴 하지만 그래도 살도 빼고요. 그리고 건강해지기도 하고, 또 이제 수면 무호흡증만 없어지는 게 아니고 당화혈색소나 혈압, 그리고 뭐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도 좋아지는 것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치료들도 문제가 되지 않는 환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적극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